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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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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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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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피디입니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생얼은 좀 <laughs> 부담스러우니까요. 첫 번째로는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엠버 컬러 그리고 에뛰드 더블 래스팅 세럼 파운데이션 베이지 컬러를 섞어주겠습니다. 약간 원하는 피부톤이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요. 이렇게 컬러 호수가 안 맞는 것들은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섞어서 쓰면은 나름대로 사용하기 좋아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 왜 리정님 메이크업을 골랐냐 하면은 아무래도 전 무쌍이니까 조금 리더님들 중에서 무쌍이 아니지만 무쌍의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는 분을 찾았어요. 그랬더니 리정님이 약간 눈웃음이 세셔가지고 되게 웃을 때 눈이 반달로 접히시면서 무쌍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리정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포인트도 확실히 있고, 그리고 리정님이 알고 보니까 저랑 MBTI가 똑같더라고요. <laughs> ENTP. 아, 찐 ENTP는 약간 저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전 당당해서 좋아해요. 전 사실 오디션 덕후긴 한데 오랜만에 진짜 볼만한 컨텐츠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무리했고, 일단 제가 화이자를 맞아가지고 이게 화이자 부작용인가? 이게 다 뒤집어졌어요, 피부가. 착색도 엄청 많이 남아서 피부과를 진짜 안 갔는데 <laughs> 가야 되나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컨실러 무조건 필요해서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내추럴 베이지 요거를 사용해서 잡티를 좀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루나 파운데이션과의 조합이 찰떡콩이지만 사실 오늘은 조금 더 건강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루나 있는 건 저한테 좀 밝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제 피부톤과 결이 맞는. 저번에 컨실러를 안 펴고 계속 찍었더니 <laughs> 너무 징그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징그러워서 저를 떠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다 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눈썹을 오늘은 먼저 그릴게요. 리정님의 그 각진 눈썹, 그거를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일자인데 힘있고 각이 있는 눈썹? 좀 길게 길게 그리시더라고요. 이렇게 이 정도 인 거지. 지금 눈썹 문신을 해놔서 얘가 살짝 처졌지만 티가 좀 안 나게끔.
약간 진하게 그리셨더라고요, 눈썹을. 저는 원래 눈썹이 없어서 진하게 그려지진 않지만 <laughs> 최대한. 근데 스우파분들 메이크업을 직접 하시는 걸까요? 궁금하다. 직접 하고 나오시는 거겠지? 다들 메이크업도 잘하시고 옷도 잘 입으시고 진짜 댄서분들이라 그런가 되게 멋있었어요. 너무 재밌어. 그런 여자들이 되게 잘 나가고 멋있고 막 그런 프로그램 많았으면 좋겠어. 자기 삶에 집중하면서 커리어가 이렇게 빡빡 멋있는 분들을 보면은 되게 막 같은 여자로서 멋있고 이러잖아요. 저 멀리서 봐도 진하게 표현이 되죠? 이렇게 눈썹을 그려봤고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겠습니다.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스트릿 브릭 이거를 써줄 거예요. 보니까 약간 고양이상 눈매 느낌의 그런 메이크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쌍분들이 자주 하시는 뒷부분만 강조되는 그런 섀도우를 좀 많이 쓰셔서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핑크 계열인데 브릭이 살짝 섞여있는 브라운, 핑크 브라운 계열의 눈화장을 하셨거든요. 일단은 베이스를 먼저 바를게요. 이게 Get Ready With Me인데 메이크업 튜토리얼이 돼가는 거였지? 자, 이렇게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약간 핑크인데 브릭 색깔 살짝 있는 핑크 브라운 계열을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끝부분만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칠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여기 굉장히 눈두덩이가 강조된 메이크업을 하셨어요. 뜬금없지만 리정 언니가 이거 봐줬으면 좋겠다. 언니 사랑해. 나이가 몇 살 차이지? 근데 나랑 MBTI가 똑같은 게 일단은 킹 포인트야. 요즘 애들이 그렇게 쓰던데 킹 받는 포인트. 아, 열받는 건가? 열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아시겠죠? 여기 이렇게 살짝 타원형으로 뒷부분을 더 살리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최애 댄서분은 누구인가요? 사실 뭐 최애를 뽑기에는 다 힘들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정님이랑 아이키님이랑 모니카님 약간 당당하고 굉장히 언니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멋있어. 아, 주책이다 주책이야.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약간 핑크 브라운 컬러의 아이섀도우를 완성을 해봤고요. 제가 메이크업 봤을 때 중요했던 거는 이 눈 윗부분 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다 끝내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겠습니다. 이 부분에 펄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남? 위에다가 펄을 자글자글한 그런 반짝이는 거를 얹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도 약간 이런 스타일의 펄을 이렇게 눈 앞머리에 바르셨어요. 근데 이런 섀도우 펄이 아니고 이런 liquid 형태인 것 같은데 약간 금색으로 펄이 오팔 펄이 안 들어간 그런 섀도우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어요. 사냐? 아니죠. 그걸 다 살 수 없죠. 이 밑에 여기 약간 핑크빛인데 그런 금색 느낌이 나는 요거를 이렇게 살살살 발라서 밑에 표현을 해줄게요. 그 반짝반짝한 펄 느낌이 있었잖아요. 그게 조금 아쉽다 하면은 요 끝에 여기 펄을 또 찝어가지고 얹어줄 거예요. 좀 대충 비슷해. 됐어, 됐어. 이렇게 눈을 다 만들어줬습니다. 안쪽 눈매부터 채울게요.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느와르. 펜슬로 안에 점막부터 채우겠습니다. 너무 제 스타일대로 강아지 눈매를 그리고 있네요. 다시 사진을 보겠습니다. 아, 언니도 그렇게 내려서 그렸네. 내려서 그렸네. 고양이상 느낌이 나지만 살짝 귀엽게 내려서. 근데 이렇게 연예인분을 보고 하는 게 좋은 게 평소에 내가 하던 메이크업을 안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맨날 똑같은 메이크업만 하잖아. 근데 다른 사람 메이크업을 보고 참고해서 그리면은 조금 다른 메이크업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종종 연예인분들 메이크업을 보고 하거든요. 그 리정님이 웃을 때 이게 <laughs> 그냥 현타 왔어. 이러고 있거든요? 그게 너무 예뻐요. 해맑은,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웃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러더라고요. 여기까지 길게 그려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웃을 때 끝에 라이너가 보이는 게 핵심이야. 이렇게 아주 아이라인을 세게 그렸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세게 그렸는데 마스카라는 살짝 뭉치게 표현한 다음에 이렇게 인형 속눈썹처럼 가닥가닥 잡고 결을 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볼륨을 쓸 겁니다. 오늘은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볼륨 앤 컬 마스카라. 굉장히 볼륨을 빠방빠방 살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문대 쓱쓱 문대서 이렇게 가닥가닥 뭉치게끔 속눈썹을 자기 주장이 강하게, 그리고 언더에 이렇게 살짝 마스카라를 묻혀서 이렇게 딱 가닥가닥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눈매가 확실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볼터치 봤을 때는 볼터치가 거의 안 돼 있으시더라고요. 조명에 날아간 건지 아니면 잘 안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볼터치를 꼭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하이라이터 같은 걸로 살짝 생기만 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파우더룸 유어북 치크 봄과 가을 사이. 옛날에 제가 회사에 있을 때 회사에서 만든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살짝 하이라이터 부분으로 생기만 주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살짝 한 듯 안 한 듯 했나 싶은 정도로 살짝 생기. 티도 안 나지? 티도 안 나게 살짝 생기만 주고 그 다음에 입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웨이크메이크 루즈 bomb matte 모던 마르살라. 이게 진짜 레알 리정님 lip 컬러거든요. 다른 건 안 돼요. 립스틱으로 발라야 돼요. 그 느낌은 립스틱만이 줄 수 있어. 입술을 일부러 만들어주겠습니다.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입술을 조금 정리를 해서 발랐는데 이렇게 저도 full lip으로 red lip을 바르는 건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laughs> 약간 살짝 적응이 안 되네요. 어쨌든 이렇게 red lip까지 완성을 해봤고 이제 다른 디테일을 추가를 해볼게요. shading은 블랙 루즈 up and down triple contouring. 좀 저보다 얄쌍하신 타입이기 때문에 그 밑부분 턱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다 했습니다. 중요한 게 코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여기를 굉장히 얄쌍하게 표현을 하셨어요. 아예 shading으로 모양을 좀 잡으신 것 같아요. 요 콧대 부분을 좀 많이 깎으신 것 같아요. 여기 부분. 남은 걸로 살살살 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얼굴 윤곽을 만들어줬으니까 마지막으로 디테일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일단 리정님이 여기에 점이 있어요. 근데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확실하지 않은데 일단은 저랑 굉장히 비슷한 위치에 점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뭐 완전 똑같은 위치는 아니지만 제가 있는 점에 이렇게 찍어주고 그다음에 리정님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잠시만요. 짜잔! 이렇게 입지까지 해주면은 완성입니다. 근데 저는 <laughs> 피어싱을 안 해가지고 좀 약간 어색하긴 한데 여기에 이제 옷을 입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리정님은 머리를 다 따셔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해줬어요. 대충 느낌이 비슷하죠? 여기에 옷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리정님이 입으셨던 느낌과 비슷한 그런 집업을 입어봤습니다. 리정님이 입으셨던 거는 나이키 상품인데 해외 직구로 구할 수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저는 비슷한 집업을 입어봤어요. 이 바람막이 집업도 굉장히 느낌나고 힙하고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laughs> 이 모자를 써주면 되거든요? 근데 좀 걱정돼요. 왜냐면 전 머리가 좀 커가지고.
이런 느낌인데 약간 안 나오네? 워너비요? <laughs> 맞아요, 이거 제가 짰어요. <laughs> 더럽게 안 되네.
워너비요? 맞아요, 이거 제가 짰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룩을 입어봤는데 어떠세요? 리정님은 카고를 입으셨던데 저는 카고는 좀 잘 안 어울려가지고 약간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요가 바지 같은 거를 입고 이제 밑에는 운동화 대신 전 춤 안 출 거라서 <laughs> 운동화 대신 워커를 신었어요. 좀 약간 더 투박한 멋이 있더라고요. 여기에다가 근데 모자가 너무 안 어울려서 너무 한스러워. 하지만 이렇게 모자까지 이렇게 딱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완전 리정의 힙한 느낌을 그대로 담은 그런 힙합의 정수 같은 댄서 복장이 완성됩니다. You got it? Okay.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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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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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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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너무 멋있어. 나 말고 리정 언니.
Be home.
Yeah.
Yes, I be a woman. Yes, I be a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yes, I be a girl. Forever you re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there for you, baby.
통통통통.
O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못하겠다.